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배당 투자하는 존버백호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이천 주 배당금 얼마일까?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배당조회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 배당조회 서비스 가셔가지고 이십이 년 삼 분기 배당조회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 존버백호는 이번 이십이 년 삼 분기 배당금 지금액이 팔십만 삼천오백팔십육 원입니다. 아, 푸근합니다, 여러분들. 어, 요즘 불경기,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 어, 그리고 각종, 어, 경기 침체, 금리 인상, 그리고 인플레이션 등으로 주가 흐름들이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좋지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어, 썩 그렇게 주가의 퍼포먼스가 썩 좋지는 않은 상황입니다만, 그렇지만, 어, 저점을 찍고 이렇게 지금 반등하고 있는, 어, 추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함께 존버합시다. 여러분들 대가들의 명언을 같이 함께 보면서 여러분들 끝까지 저와 함께 존버합시다. 장 폴 게티, 노련한 투자자는 일시적인 주가 변동 때문에 자신의 결정을 크게 바꾸지 않는다. 대개는 자신이 사거나 팔고 싶은 수준 근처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린다. 조바심 내지도 서두르지도 않는다. 왜냐하면 도박사나 투기꾼이 아니라 투자자이기 때문이다. 조앤 그린블라트, 만약 상황이 너무 긴박하게 바뀌어 몇 시간이나 며칠이 중요하다면 아마도 당신이 낄 자리가 아닌 것 같아. 피터 컨딜, 가치 투자로 성공하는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자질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인내심, 인내심, 또 인내심이다. 거의 모든 투자자가 갖지 못한 자질이다. 저 존버백호가 가장 강조하고 여러분들한테 가장 말씀드리는 부분 바로 인내심입니다. 바로 존버이죠. 존버. 여러분, 저 존버백호와 함께 끝까지 함께 가치투자, 배당투자, 십 년 장기투자, 저 함, 바로 저와 함께, 저 존버백호와 함께 바로 함께 합시다. 이상으로 존버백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 콜센터 가자! 감사합니다. 존버백호 가자! 감사합니다.